그 다음은 살해와 채찍 한번 가봅시다. 이건 또 뭐야, 살해와 채찍은. 어. 하지만 이거는 정규, 정규 공짜덱이라는 거. 와, 정규 공짜덱이 파워라. 야, 브론즈에선 통하네. 어허, 시간 선택 상, 상대방은. 오, 카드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님? 음, 카드가 너무 좋아. 이거 보세요 님. 이거는 거의 뭐 주력 카드들 전부 다 있, 아, 역시나 이런 카드들이 숨어 있었군요. 야, 인간적으로 야, <laughs> 형 너무 세잖아.
저들의 뼈가 사막에 뿌려질 것이다.
칭찬과 함께 터져나오는 안타까움이라니. 어허,
영광스러운 전투를 위해
어허, 평행선이 일 코 됐죠. 더 저 deck은 굉장히 좋은 deck이 됐어요. 광경 좋네요. 오, 드로우로 좀 필살기로 한번 해볼까요? 찹찹찹. 하나, 둘, 셋. 와우.
죽음이다.
울부짖는 야수. 이럴 바에 아까 그냥 여기서 부후르 감시자를 쓰는 게 좀 나을 뻔했네. 부후르 감시자 나, 나갑시다.
아가카보로스의 축복을 전하노니.
네, 이상한 카드들이 좀 섞여 있긴 해, 솔직히. 어쩌겠나요, 뭐. 아, 아하하. 요렇게럼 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와, 잠깐만.
뭘 요리하는 건지 나도 잘 몰라.
저게 저, 저 스택이 말이 돼요? 아니, 저 스택이 말이 돼? 와, 육, 칠 정찰이 말이 돼요, 지금? 미쳤다리. <laughs> 아니, 이거 초보자한테 <laughs> 너무한 거 아니요? 어? 우린 초보자라고, 지금. 아, 얘는 또 뭐야? 어, 무작위 소환. 인정. 상대방 일단 뭐로 변신하는지 한번 봅시다. 음흠.
세라핀의 노래를 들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쟤도 정찰이야? 와우. 어쨌든 이거 하나 잡고요.
저거 한 개 잡고 어차피 부루가 저걸 또 잘 잡거든요.
아직 연구가 남아.
오케이, 우리 오사야 못 오죠? 올라오면 come here. 환영함도아. 상대방 지금 대체 저 deck은 무슨 deck일까 하면서 지금 굉장히 당황해하고 있어. 야, 솔직히 그게 좀 느껴지네요. 상대방의 당황이 느껴지는 deck이라니. 와. 자, 일단은 뭐 칼리스타까지 갑시다.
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어 주마.
와, 미쳤다리. 상대방, 야, 저렇게 잘 풀어도 되는 거야? 후반에 가면 갈수록 우리 데블락 같은 거 없으면 그냥 쥐 터지겠는데.
통치자의 운명을 타고 태어났다.
야, 오구. 아, 어질어질하다. 상대방 deck 어질어질하다 진짜. 와, 대박. 대박 사건.
만나서
프론트 프론트. 일단 하나 잡아주고요. 아, 너무 욕심을 부렸나. 하나, 둘.
시작.
뭐 저래 없는 우리야 뭐 땡수죠? 야, 어차피 다 올 거잖아.
잠깐 좀
대만 다 올 거잖아.
두려움을 가라앉혀라.
아하, 사실 뭐 끝났죠? 이 정도.
날 기억해줘, 꼬마야. 제발.
이 deck이 그렇게 나쁜 deck은 아닌데, 요 deck 같은 경우는 다른 deck과는 다르게 이 deck이 나쁜 deck은 아닌데 상대방 deck이 너무 세, 인간적으로. 야, 저래 풀리면 뭐 이길 수 있는 deck이 있어요, 솔직히. 자, 이번 판은 여기까지인 걸로. 자, 일단 화장실 좀요, 님들. 어허, 저분은 노틸? 야, 저기도 정상적인 deck은 아닌 것 같아. 야, 착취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카드네요. 가버릴게요. 일단 초반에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상대방 인사해주네요. 어, 나쁘지 않아 했는데, 솔직히.
대장간은 멈추지 않으니까.
저들의 뼈가 사막에 뿌려질 것이다.
약 살짝.
그래, 일할 시간이지.
이거를 근데 써? 대체 침몰과 저 오른을 섞을 이유가 있을까요?
손에서 미끄러졌어요.
상대방도 뭐 카드가 없어가지고 쓰는 deck인가? 음. 생각보다 요 피해 금지 금줄이네.
킨들, 또 어디로 사라진 거야?
괜찮다, 생각보다.
집중 좀 하자.
어이구야. 호하. 촉.
이거 도와줘요.
오케이, 무자비 안에 나왔고요. 음.
내 아가씨의 명예를 걸고 싸우리라.
칼리스타 그래도 삼, 사니까 웬만하면 다 버티겠죠? 어, 드디어 이게 폐기로 바뀌었습니다, 님들.
심장을 노리리.
자, 일단 잡아 끄는 거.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오호, 인양까지. 야, 그래도 완전 이상한 deck보단 요 deck이 좀 더 낫긴 낫네.
레넥톤님의 영광을 위해! 영광스러운 전투를 위해!
오! 칠 딜. 야, 압도적 필드 싸움이라니. 지렸다. 어헝. 좋아요. 어, 이 렙 증가로 뭐, 뭐가 나올지 잘 모르겠어. 사례도 좋고. 자, 이 렙 증가, 뿅! 넌 뭐냐? 지명수 배자? 아이씨. 랜덤한 이상한 것들이 나왔네. 자, 아직까지 침몰은 아니고. 아!
내게 자비란 없었다. 그러니 기대하지도 마라.
잡아먹어! 아유, 개똥 같은 힐링. 잘 가요, 우리 곰.
내가 자격이 없다면
칼리스타는 레벨업이니까 나쁘지 않은 결과? 오케이, 오케이. 저게 또 오른 나오면 되게 골치 아파질 것 같은 좀 느낌적인 느낌이네요. 나시는 왜 안 나오지, 우리? 우리 나시. 가자.
제거한다!
일단 달려가요. 곰이랑 연결. 좋아요. 야, 공짜로 먹었다. 아, 상대방이 오른 낸다. 그럼 바로 여기서는 그냥 복수면 되고요. 생각보다 이 deck이 좋을지도. 좋아요. 복수. 다음 편 킬각. 약스.
널 위한 보상.
역시 복수는 짱짱맨이야. 넘어가요. 그대로 킬각.
원병력 도착!
톱.
다시 우리에게.
야, 그래도 요 deck으로도 또 이길 수는 있네. 어허. 지짓.
야, 초보자용 deck 생각보다 또 승률이 또 잘 나오네요. 이럴 수가. 역시 라이엇이 만든 deck답게 굉장히 독특하면서 잘 이기네요. 어허, 버리기 deck. 어, 두 개 버리고 갑시다. 아하, 영혼거래인. 이게 심판의 무게가 너무 안, 안 좋은데, 아, 모르겠다. 갑시다.
저들의 뼈가 사막에 뿌려질 것이다.
가요, 가요.
좀 도와주세요.
엥, 까비. 상대방 사이온을 버리네요.
영광스러운 전투를 위해.
뭐, 버릴 게 얼마나 없, 없길래. 어우.
생명은 하늘을 조각내는 미라이.
너무 어쩔 수 없이 그냥 맞아주고, 그 다음에 야수 내고요. 하고, 갑니다. 이렇게 되면 삼삼짜리가 두 개. 아이씨, 저게 좀 미리 떠주지.
다들 날 잊어도 넌, 넌 날 잊으면 안 돼!
저게 미리 떴으면 대박이었는데.
몸속에 피가 있는 한 죽음은 일시적일 뿐.
네, 열렸어요, 님. 지금 초보자용 기본 deck으로 게임 중입니다.
한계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지.
너와 나는 서로에게 엮인 존재니까.
얼마나 좋아요, 님. 초보자용 기, 기본 deck. <laughs> 어제부터 했죠? 아, 오늘부터 했죠? 오늘부터. 고!
생명은 끝날지니.
알아서 뭐 정리하세요, 상대방. 오, 저걸 다 준다고? 왜?
결백하다고요.
좋아요. 상대방이 이걸 다 줄 줄 몰랐네. 나서스. 상대방 뭐 센 거 나올 수 있나?
좀 도와주세요.
어허. 너 일단 아웃? 근데 고덱도 괜찮겠죠? 근데 지금은 초보자용 deck 하고 있어요, 님. 초보자용 deck.
좀 도와주세요.
들어보셨나요, 님? 초보자용 deck이라고? 어우. 굳이 왜 저렇게.
생명이 전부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렙 증가. 고! 아, 나와도 하필이면 억제의 협상이 나오냐. 지렸다, 지렸어.
이야, 잘하면 나서스가 슈퍼 캐리하면서 게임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드네요. 넘어가고, 이게 억제의 석상이 생각보다 상대방을 조금 방해하는 그런 게 뭐 되는 건가? 와요 나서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죠.
시대를 초월한다.
웬만하면 나쉬. 어우, 짝짝짝. 아, 저걸 저렇게 돈 많이 써가지고 음, 이번 턴 상대방 뛰어오겠네. 뭐 어쨌든 우리는 막을 수 있는 수단은 되게 많아가지고 풀리긴 풀립니다만. 오케이. 일단은 뭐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이렇게 가야죠.
끝날 것이다.
나서스 레벨업
광활한 영겁이 내 앞에 펼쳐져 있구나.
접. 왜냐면 좀 사이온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인지라 그냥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 나서스가 캐리를 해주신다.
왕이든 신이든 모조리 없애주마.
야, 진짜 저게 넣고 당한 게 저, 저 정도야.
난 죽음을 이겨냈다.
저게 말이 돼요? 칼리스타겠지.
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어 주마.
음흠.
뭐 떨어뜨렸네.
어어.
난 죄다 떨어뜨리거든.
나서스 날아감. 와.
넌 더 무거워질 수 있어.
오호.
파티를 시작할.
우린 비극적이게도 아이템을 못 달았네요, 이번 판에.
파티는 질색이다.
넘어가요. 상대방 뭐 뛰어오진 않을 건데, 저쪽도. 그치. 이야.
검은 안개 품으로.
고!
갈기갈기 찢어주마.
상대방도 적당히 막, 막긴 막아야 돼요. 어, 그냥 맞아주시겠다.
한번 놀아볼까?
그냥 생으로. 와우. 후. 상대방 좀 아프긴 하다잉.
도끼가 나가신다.
칼리스타 레벨업. 아까 나서스가 잘린 게 너무 아프네. 진짜 템틀이라. 아, 한명 사이온 하나 더 있네.
저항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쥐진데 얘네들. 아, 힐링.
죽음이 따르리라.
힐링이 좋긴 한데 유닛수가 딸려서 답이 없긴 한데.
부탁할 것까지야. 나도 함께.
힐링.
이 허기.
이거 뭐 힐링으로 어떻게 뭐 커버 치고 나갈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닌데. 갑시다. 뭐 나오는지. 복수.
우리의 저주는 빛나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
고! 나와도 하필 저단계 나오냐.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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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내려봐라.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음흠. 생각보다 칼리스타가 상대방으로 하여금 조금 뭔가 까탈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게 좀 있네요. 생각보다.
아...
헐. 오케이. 와, 튕겼나 보다. 우후. 이걸 이기네. 상대방 안 튕겼어도 이겼어. 일각. 아, 생각보다 칼리스타가 좋을지도? Good, good, good. 야, 초보자용 deck으로 지금 승률이 꽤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와우, 실버까지는 갔다. 지렸고요.